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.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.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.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. 캄캄한 미로를 우 헤매이네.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. 끝없는 평행선 우 걷고 있네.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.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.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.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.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. 캄캄한 미로를 우 헤매이네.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. 끝없는 평행선 우 걷고 있네.
이 곡은 이제 댄스 트롯 곡이라고 하죠. 예, 트롯이라는 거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제 뭐 애환이나 이런 부분을 담은, 담은 곡이 트롯인데, 어, 거기에다가 약간 흥겨운 면을 가미한 게 이제 댄스 트롯. 그러니까 아이돌 춤에 비하면은 예, 댄스 트롯은 어른들의 춤, 음, 이렇게 어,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. 음, 평행선 가사를 보면은 음, 평행, 어, 서로 만날 수 없는 거죠. 서로 의견이 어, 일치가 안 되는 거죠. 음, 조금의 배려나 이해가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어, 우리나라 정치도 마찬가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조금만 배려하고 상대방을 조금만 이해할 수 있으면은 어, 합의점에 도달할 텐데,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은 언젠가는 약간씩 어, 기울어질 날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